군산대학교에 무사히 강원도 춘천에 왔습니다. 포천에서는 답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5월 22일 목요일입니다. 대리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어제는 함께 가요 하다가 또 동료 이제 대리기사분들이 제 유튜브 하는 것도 알아보시고 또 응원도 받게 됐었던 날이었고요. 마지막 콜이었었지만 정말 매너 좋으신 분 만나갖고 기분 좋게 운전 시작하고 마무리까지 하게 됐었던 그런 좋으신 분을 만나던 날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른 아침 5시 정도서부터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해갖고 대리운전 마감하고 들어가게 됐었던 그런 날이었네요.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고요. 그래서 어제보다 기대지만 조금 콜수가 많아지길 바라며 나오긴 했네요. 생각해보면 이번 주 월화수 전부 프리미엄 콜을 피크 시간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점수 올리기가 조금 빠듯한 상황인데 오늘과 내일 조금 프리미엄 콜을 타보려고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잘 될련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도 열심히 그리고 안전하게 대리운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콜 잡히는 대로 또 다음 촬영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오프닝 찍으면서 예약콜을 하나 잡게 됐습니다. 양평동에서 상왕십리 쪽 가는 콜을 잡게 됐는데요. 지금 현재 시각이 9시인데 10시에 바로 예약콜이에요. 그래서 부지런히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슬슬 움직여서 예약콜 수행하러 바로 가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영등포 세무서 뒤쪽에 상권입니다. 아주 작은 상권이긴 한데요. 이곳에서 그래도 대리운전 콜들이 종종 발생하고 있어서 촬영 남겨보도록 합니다. 예약콜도 여기서 나왔어요. 상왕십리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솔직히 10시가 다 됐는데 연락이 좀 없으셔갖고 정말 설마 하니 노셔날까 하고서 좀 조마조마하긴 했어요. 근데 한 5분 정도 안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게 됐네요. 현재 여기는 아파트 촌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콜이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콜을 잡을 수 있는 약간 상왕십리역, 요런 쪽으로 이동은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또 다른 예약콜 하나 더 잡았는데요. 도곡동에서 안성 가시는 분 콜입니다. 이 콜 같은 경우에는 4시 반에 출발하는 걸로 되어 있네요. 그래서 4시 반까지 오늘은 멀리 나가지 말고 서울 시내 좀 돌다가 이분 모시고 안성까지 가야 되는 그런 동선을 짜야 될 것 같네요. 일단 콜을 좀 받을 수 있는 위치로 이동을 해서 다음 콜 잡히는 대로 또 촬영 진행해 볼게요. 여보세요?
아, 선생님, 그 연세W 그러니까 엄마 손 약국 앞에서 뵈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제가 한 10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기다리겠습니다.
아, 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천천히 와주세요.
아, 네. 상왕십리 쪽 내려다 드린 분에서 한 10분 거리 안에 돈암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여보세요?
네, 1층 오시면 돼요.
아, 네. 그럼 근처 가서 연락드리겠습니다. 제가 한 10분 안쪽으로 도착합니다.
네, 네.
네. 성격이 급한 분이신가? <laughs> 돈암동 쪽 내려드린 곳에서 바로 그 창동 가시는 분 콜 잡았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시다 드리고 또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오늘 쉬지 않고 계속 콜을 타게 됩니다. 참 좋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엄마 같은 사람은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왜 집착하는 거야? 거기 왜
아, 이쪽 방향으로 가면 되겠네. 네, 창동 가시는 분, 네, 안전하게 모셔드릴 수 있도록, 네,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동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창동에서 콜 받기 더 이상 힘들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뭐 콜 내비게이션에 들어온 것도 없고요. 그래서 이렇게 동대문 쪽을 가서 아예 종로 쪽 가는 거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하철 타고 이동하려고 지금 현재 창동역 쪽으로 왔고요. 창동역에서 종로 쪽으로 이동 후에 또 다음 녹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he train bound for
4호선을 오랜만에 타서 그런지 4호선 하면 원래 파란색 색깔이었잖아요. 약간 회색빛이 도네요. 이젠 지하철 타고 이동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 창신역이라 가지고 한 5분 안쪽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도착해서 연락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네, 말을 실수를 했네요. 동대문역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동대문역에서 내리자마자 강서구 화곡동 가시는 분 콜을 잡게 됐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다음 녹화 진행할게요. 동대문역에 내리면 당연히 우리 조선시대 역사, 우리나라의 역사 동대문을 멋있게 보실 수가 있죠. 카메라에는 잘 안 담기긴 하는데 정말 웅장하고 조명들로 장식을 잘 해둬서 멋진 동대문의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화곡동 쪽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모셔다 드리고 나니까 까치산역 뒤편이더라고요. 이쪽도 나름 번화가죠. 근데 오늘은 금요일이다 보니까 콜이 있을런지는 모르겠어요. 현재는 이제 1시 반 정도 됐고요. 예약콜이 4시 반에 도곡동 쪽, 강남 쪽에서 있다 보니까 욕심은 여기에서 이제 강남 쪽으로 가는 콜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이왕이면 동선 맞춰서 움직이는 게 예약콜 수행하기가 훨씬 편리하기 때문이겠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 과연 콜이 뜨는 것도 좀 의아하기는 한데 콜이 뜬다고 해서 강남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계실까 뭐 이런 걱정도 좀 들기는 하는데요. 있었으면 좋겠네요. 하여튼 여기서 콜을 좀 대기해 보고요. 만약에 콜을 하나도 못 받으면 잠시 후에 강남 쪽으로 그냥 버스 타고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예약콜이 늦게 될 것 같으니까요. 그래서 좀 대기해 보고 콜 생기는 대로 또 차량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시 반 예약콜 주신 분 집 앞에 도착했습니다. 네, 여기서 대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주님께서도 방금 메시지가 왔나요? 정문에서 보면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정문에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분 안전하게 모시고 경기 안성시 포엘CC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리고 또 다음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성시 양성면 가시는 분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습니다. 골프장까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렸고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남게 됐네요. 여기서 집에 가려고 차편을 좀 알아보니까 생각보다 버스가 상당히 늦게 옵니다. 그래서 조금 대기하는 시간 갖고 집으로 복귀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운행하는 동안에 뭐 별탈 없이 안전운전 하면서 이제 내려오게 됐고요. 그리고 저는 집에 갈 방법만 궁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대리운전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 <laughs> 집에 어떻게 어떻게 잘 가서 좀 쉬고 그리고 또 대리운전하러 나올게요.